자, 십이 번이야. 세 양수 에이비씨에 대하여 두 다항식 이 식과 이 식이 일 차식인 공통인수를 가질 때 다음 중 다항식 얘의 인수인 것을 물어보지. 일단 천천히 해봐야겠지. 위에 있던 이 식과 이 식이 일 차식인 공통인수를 갖는다 라고 하지. 그럼 각각을 인수분해 해보고 어떤 일 차식이 들어가는지를 봐야 되겠지. 여기는 문자가 들어가 있는데 여기는 문자가 없으니까 얘를 인수분해 해봐야겠지. 됐지? 자, x의 네 제곱 더하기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사인 거지. 얘는 어, 사 차, 삼 차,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 얘를 해봐야 될 건데 일단 다 더해보면 어, 맞지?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십일 안 되고 영 안 되고 건너뛰어서 합이 같은지 체크하면 되지. 마이너스 삼이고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육 안 되지. 그러면 얘의 약수분의 얘의 약수로 들어가야겠지. 일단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플러스를 좀 생각을 해서 사의 약수 이 정도 한번 생각해보자고. 일, 일은 이, 삼, 이, 삼은 육, 삼, 이, 삼은 육, 이, 이는 사 되지. 지금 보면. 자, 그 다음에 다시 다 합치면 영이 안 되고 건너뛰어서도 같지 않지? 그러면 또 일의 약수분의 이의 약수를 할 건데 여기 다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한번 넣어보자고. 마이너스 이, 일, 마이너스 이, 일, 마이너스 이, 일, 마이너스 이, 제로가 되지. 그래서 위에 있던 식이라고 하는 건 알고 보니 x 플러스 이와 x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x의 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인 거지. 얘는 더 이상 인수분해가 안 되지. 복소수를 써야 되는 거야. 허수를 써야 되는 거지. 그래서 우리는 얘네가 인수분해 될 건데 인수분해 된 상태에서 얘와 즉 적었던 에이엑스의 네 제곱 더하기 비엑스의 세제곱 플러스 씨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십육의 a와 어디 일 차식인 공통인수를 갖는다라는 거지. 얘와 밑에 있던 얘가 공통인수를 갖는다라는 거야. 일 차식. 얘네 둘이가 어디 일 차, 일 차의 공통인수, 공통인수를 갖는다라는 거지. 그럼 이 차는 안 가지니까 일 차를 가져야 될 거고 얘네 둘 중에 하나 들어가야겠지. 됐지? 자, 그러면 첫 번째 x 마이너스 x 플러스 이, 어, x 마이너스 첫 번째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가 어디 밑에 있던 이 식 맞지? 얘의 에이엑스의 네 제곱 더하기 비엑스 세제곱 더하기 씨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육의 a의 인수가 되면은 얘를 제로로 만든 x는 이를 이가 이 방정식 해가 되는 거지. 에이엑스의 네 제곱 더하기 비엑스의 세제곱 더하기 씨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십육 에이의 는 제로의 해가 되겠지. 엑스 마이너스 일 인수로 가지니까 이를 대입하면 되겠지. 그럼 얼마? 이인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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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육, 십육 에이 플러스에 팔 비 플러스 사 씨 마이너스 십육의 a는 제로가 된다라는 거야. 지금 보면 맞지? 정리를 해버리면 우리가 십육 에이, 십육 에이 사라지고 이항해버리면 팔 비 플러스 사 씨는 제로가 되는데 여기서 조건이 뭐였어? 에이비씨가 양수라는 거지.
맞지? 양수니까 양수하고 양수를 더해서 영이 될 수가 없지. 아니면 예를 들어서 이항을 해버리면 사 씨라고 하는 것 마이너스 팔 비가 되니까 b가 양수가 되어버리면 어디? c는 음수가 되어버리지. 맞지? 얘가 성립하면 bc 모두 영이 돼야 되는데 양수는 영이 아니지. 그래서 이 경우는 안 된다라는 거야. 그럼 무슨 말이야? 여기 있는 두 번째 x 플러스 이를 저기 있는 에이엑스의 네 제곱 더하기 bx의 세제곱 더하기 씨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십육 에이의 인수가 되어야 한다라는 거야. 자, 이제 두 번째 x 플러스 이가 여기 있는 이 식의 인수가 되는 경우를 찾아보면 x는 마이너스 일을 여기다 넣어버리면 되지. 왜 똑같은 이 식에다가 이 식에다가 맞지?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인수를 가지니까 이 식의 값이 얼마? 는 제로가 되겠지. 이 방정식의 해가 된다라는 거지 결국. 마이너스 일을 넣어버리면 어, 사, 사, 십육, 십육의 a 마이너스 팔 비 플러스 사 씨 마이너스 십육의 a는 제로가 될 거고 얘랑 얘랑 사라지고 어, 팔 비, 사 씨는 팔 비가 되는 거니까 정리해버리면 우리가 어디? 사를 나눠버리면 되지. 씨라고 하는 건 이 비로 정리가 된다라는 거야. 아, 이렇게 정리가 되지. 자, 그럼 씨가 이 비인 상황에서, 맞지? 씨가 이 비인 상황에서 물어보는 건 이 식을 이제 정리해야겠지. 되지? 그럼 이 식을 이제 정리할 거고 다시 이제 정리해버리면 에이엑스의 다섯 제곱 플러스 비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엑스 마이너스 씨인데 c 자리에 이제 뭐를 쓸 거라고? 이 비를 넣는다라는 거지. 그럼 c 자리 이 비를 넣어버리면 에이엑스의 다섯 제곱 플러스 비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엑스 c 자리 이 비를 넣어버리면 마이너스 이 비라는 거야. 그럼 이 값을 정리할 건데 a하고 b가 섞여있지? a하고 b가 섞여있으니까 a끼리 묶고 b끼리 묶어보라는 거지. a끼리 묶고 b끼리 묶고. a끼리 묶어버리면 x의 다섯 제곱 마이너스, 맞지? 여기야. 맞지? x, a끼리 묶어버리면 x의 다섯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의 a에다가 더하기 b를 묶어버리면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의 b가 된다라는 거지. 여기서 x를 한번 더 묶어버리면 x의 x의 네 제곱 마이너스 사의 a 더하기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의 b가 되지. 여기 x제곱 마이너스 이가 있지. x의 x의 제곱 마이너스 이 맞지? 그 다음 x의 제곱 플러스 이의 a 더하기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의 b라는 거지. 그럼 여기서 x의 제곱 마이너스 x의 제곱 마이너스를 묶을 수 있겠지. 그러면 x의 제곱 마이너스 이를 묶어버리면 x의 x제곱 플러스 이의 a 플러스 b가 된다라는 거야. 맞지? 따라서 얘가 되고 우리는 인수분해 된 게 식이 이렇게 인수분해 됐으니까 물어보는 게 얘 인수인 걸 물어보지. 인수인 건 x제곱 마이너스 이 또는 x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에다가 식을 조금 더 여긴 정리해버리면 x의 세제곱 플러스에 맞지? x의 세제곱에다가 어디 이에이의 x 플러스 b 이거와 이 식과 x의 제곱 마이너스 이 이 식의 곱이 되는 거니까 이 두 개 중에 하나만 적혀있으면 되지. 되지? 그래서 x의 제곱 마이너스 따라서 뭐 답은 사 번이라는 거야. 됐나? 됐나?